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모람모람 선생과
공부하는 여자입니다.
네, 잘 지내셨죠? 오늘은 영어 공부법의 핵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이 영어 공부법은요, 너무너무 좋은 공부법입니다. 그래서 목표를 갖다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, 한국에 살아요. 근데 이 공부 방법으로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영어를 잘하게 될 거냐면요, 기간을 대략 1년에서 2년으로 잡고요.
네.
열심히 하는 분, 그 다음에 머리가 좋은 분은 1년 안 걸릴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죄송하지만 좀 뭐 시간이 별로 좀 없거나, 그 다음에 머리가 좀 죄송하지만 좀 나쁜 분들은 <laughs> 한 2년 잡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1년에서 2년 사이라면 미국인보다 더 영어를 잘하게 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미국인들이 영어를 쓰잖아요. 근데 어떻게 해야 미국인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거, 모국어를 쓰는 사람보다?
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듣기 말하기 기준입니다. 그러니까 보통 한국인들은 눈으로 보고 해석하기 기준으로 자꾸 영어 실력을 평가를 하시는데 그건 죽은 지식이죠. 실제로 미국인들 만나면 이야기 한마디 못 하잖아요. 영어 좀 잘한다, 미국에서 몇 년 살다 왔다, 유학 갔다, 정치적인 토론, 뭐 정치학과가 아니라면 예를 들어서 뭐 이과, 공과에 관련된 뭐 컴퓨터에 대한 IT 기술의 토론, 미국인과 해보십시오. 못 하잖아요.
한국말로도 어렵겠네.
<laughs> 근데 그걸 갖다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이 바로 이 방법입니다. 듣고 말하기가, 쓰고 해석하는 건 말할 필요도 없고요. 듣고 말하기가 미국인보다 더 나아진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그냥 막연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. 일반적으로 광고하는 거 보면은요, 무슨 무슨 스쿨에서 광고에서 마치 영어 잘할 것처럼 돼 있는데요. 증거 갖고 와보세요. 증거 없잖아요. 그런 방법들은요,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. 막연해요. 그냥 하면 잘한대요. 이 공부 방법은요, 증거가 다 있어요. 첫째, 영어 문장 하나하나를요, 미국인 그 발음으로 100% 외웁니다. 20, 30 문장을요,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은요, 외워지잖아요. 우리 제자님도 경험해 오셨죠?
외우는 제가 외웠었어요.
예, 귀로 외워져요. 그죠?
네.
그래서 자기가 말하면서도, 아, 이건 어색한데? 이거는 나 미국인이랑 똑같은데? 알잖아요.
알죠.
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면 발음이 외워집니다. 거의 99% 외워집니다. 일주일 동안 계속 반복해서 들으니까 고작 20, 30 문장을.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면요, 첫 번째 문장, 두 번째 문장 연결하는 걸 갖다 연습을 해요. 이건 눈으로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.
아, 스토리를 읽는다 이거죠.
구체적인. 그렇죠. 1번 문장, 2번 문장, 1번, 2번, 1번, 2번, 1번, 2번 외워요. 그 다음에 2번, 3번, 2번, 3번, 2번, 3번 외워요. 그 다음에 3번, 4번, 3번, 4번 외워요.
어,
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20문장을 치면 19번, 20번, 19번, 20번 외워요. 그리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가 어느 날 자신이 있으면 우연히 길을 걷거나 우연히 운전을 하다가 1번부터 20번까지 다 연결을 해봅니다. 그럼 당연히 처음에는 좀 어색해요. 간혹 까먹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. 이걸 갖다가 잘 저장해 놓으면 계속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
운전하다가도 건널목에 신호등 바뀌어가지고 서 있을 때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잠깐 잠깐 확인하면서 외우면 일주일이면 그 연결까지 다 외워져요. 생각해보세요. 외국인 발음 100%, 그 다음에 20문장 쭈룩 나가는 거 100% 외워집니다. 그럼 이렇게 하면 그 장면이 상상되게 외워져요. 문장 하나하나를 외우는 거는요, 그냥 입으로 외워져요. 근데 문장들을 연결하는 건요, 절대 그렇게 안 외워집니다. 그 문장이 머릿속에 상상이 돼요. 그러면 이 20문장이 쭈루룩 머릿속에서 상상과 함께 연결이 돼요. 근데 이런 걸 갖다 가령 제가 일주일이면 하나가 완성이 된다고 그랬잖아요.
네.
그래서 일주일이면 듣기, 일주일이면 말하기가 완성이 돼요. 근데 이게 중복돼서 계속돼요. 즉 말하기를 하면서 새로운 걸 들어요. 그런데 말하는 거는 또 다른 앞에 문장, 즉 1페이지를 듣고 2페이지를 말하는 걸 갖다 외우고 그 사이에 그 같은 주간에 2페이지를 갖다 듣는 걸 외우고 또 3페이지를 외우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요, 일주일이면 한 페이지씩 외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저도 뭐 시간 많이 투자 안 해요. 그러면 이렇게 계속 나가면은요, 한 100페이지를 갖다 외우는데 넉넉해서 일주일씩 해가지고 2년 걸립니다. 100개 이상을 외우는데.
오.
그러면 이렇게 100페이지를 갖다 완벽하게 외우는데 문장을 잘 골라서 분야별로 이렇게 외운다면, 정치, 경제, 문화, 사회 이런 식으로 외운다면 각 분야별로 대표적으로 쓰이는 문장들, 용어들 같은 거 다 외워지잖아요. 완벽하게.
음.
미국인 발음으로. 그러면 증거가 남잖아요. 가장 중요한 게. 누가 툭 물어보면은 그거 계속해서 외우는데 그거 안 튀어나오겠어요?
일단 본인이 가장 크게 알 수 있죠.
예, 복습은 계속 앞에 거랑 같이 하거든요. 그리고 증거가 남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미국인보다 영어를 잘하게 됩니다. 미국에 갈 필요 없어요. 보통 미국 유학 가서 몇 년 동안 있게 되면 돈이 몇 억이 될 수도 있어요.
아, 많이 들어요, 유학비.
예, 근데 이렇게 하면 돈 한 몇만 원이면 됩니다. 몇 가지 그 기본적인 도구들이 있는데 그건 차차 설명해 드리겠지만 영어를 이렇게 하면요, 미국인보다 잘하게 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막연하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이 일주일, 2주일까지만 투자하시면 증거가 본인이 느끼는 게 나오는 걸요. 정말 이건 거짓말이 하나도 아니에요. 단지 앞으로 설명 잘 들으셔가지고 추가적인 조건들 그걸 갖다 좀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.
음. 체크리스트들이 있어요.
그 과목 하나당 한 몇십 개씩 나오는데 그걸 가능하면 다 지킬수록 좋습니다. 근데 여튼 핵심은 오늘 설명드린 이거예요. 이것만 지키시면 여러분들 영어 미국인보다 잘합니다. 부디 믿어주시고 쓸데없이 돈 억수로 들여가지고 부모님 등골 휘게 하면서 본인도 막 미래를 포기해가면서 외국에 억지로 가려고 하지 마세요. 우리나라에서도요, 제가 가르치는 이 방식대로만 하면요, 미국인보다 영어를 더 잘합니다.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?
네.
네.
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